할렐루야. 삼일 저녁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각자의 처소에서 드리시는 예배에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창세기를 묵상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다시 한번 더 경험하고자 합니다. 또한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참으로 느끼시길 소망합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이야기는 원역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원역사란 무엇이냐면 모든 것의 시작을 이야기해주고 보편적인 역사를 이야기해줍니다. 그중 창세기 일 장부터 삼 장의 내용은 계란의 노른자와 같습니다. 창세기 일 장과 창세기 이 장을 자세히 보면 두 번의 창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차이점이 있지만 간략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은 하늘에서부터 창조가 시작됩니다. 즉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곳에서부터 창조가 시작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창세기 일 장에는 창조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이 장은 조금 다릅니다. 땅의 창조가 내용의 중심입니다. 창조의 배경은 땅 에덴입니다. 그리고 사람을 위한 하나님이 그려집니다. 그런데 창세기 일 장과 창세기 이 장의 가장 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먼지로 창조된 사람이 창조 역사의 중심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의 사람은 창조의 마지막에 기록되어 창조의 방점을 찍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이 장의 사람은 창조의 포문을 열, 포문을 엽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십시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의 창조를 자세히 보면 풀과 동물보다 사람이 먼저 창조되었습니다. 바로 모든 피조물들이 사람을 위해 창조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창세기 이 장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새번역 말씀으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땅 위에 비를 내리지 않으셨고 땅을 갈 사람도 아직 없었으므로 땅에는 나무가 없고 들에는 풀 한 포기도 아직 돋아나지 않았다. 땅에서 물이 솟아나 온 땅을 적셨다. 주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셨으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먼저 창조하시고 그 후에 땅에서 초목과 채소들이 나타났습니다. 이제 땅은 아담을 위해 각종 채소와 열매를 맺게 되었고 아담은 그것을 먹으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짐승들, 동물들은 언제 창조가 되었을까요? 창세기 이 장 열여덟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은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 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아서 창조된 것이 바로 동물입니다. 그리고 아담은 그들에게 각각의 이름을 지어줍니다. 이름을 지어줬다라는 것은 대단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동물의 속성을 파악하고 그 동물의 특성에 맞게 이름을 지어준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동물들과 짐승들과 동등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사람과 동물은 엄연히 다릅니다. 동물은 사람을 돕는 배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그를 돕는 배필을 창조해 주십니다. 그것이 누구입니까? 바로 여자입니다. 여자는 남자를 돕는 배필입니다. 이 구절은 하등의 관계를 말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세상의 논리로는 어떤 사람이 돕는 위치에 있다면 그를 더 아랫사람으로 보일지 몰라도 그것은 세상의 눈입니다. 우리는 넉넉한 자가 또한 부한 자가 부족한 자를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어쩌면 여자가 남자보다 더 넉넉한 존재이고 더욱더 지혜로운 존재입니다. 심지어 어른들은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남자의 인생은 여자에게 달렸다. 여자는 남자의 어머니이자 남자의 조력자입니다. 부족한 점을 채우는 유일한 존재입니다. 이 말은 여자가 본인의 인생을 살지 말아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여자의 창조 목적은 돕는 배필입니다. 여기서 돕는, 돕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에제르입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때 사용하시는 단어입니다. 즉 여자의 역할은 하나님이 우리를 돕듯 여자가 남자를 도와준다라는 의미를 보여줍니다. 아담은 자신을 돕는 배필을 보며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이것을 남자에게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아멘. 아담은 돕는 배필에게 여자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남자와 여자는 다르지만 하나입니다. 이 둘이 하나기에 그들에게는 부끄러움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창세기 이 장에서 나타나는 남자와 여자의 창조 목적을 보았습니다. 남자의 창조 목적은 에덴을 경작하는 것이고 여자의 창조 목적은 돕는 배필입니다. 땅은 남자와 여자를 위해 각종 채소와 열매를 맺게 되고 동물들은 사람들에게 순종하여 사람들의, 사람들에게 이름을 받는 것이 창세기 이 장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창조의 목적이 뒤집어지는 이야기가 곧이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하나님의 슬픔이 되고 하나님의 안식이 혼돈이 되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동산을 경작해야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그리고 여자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돕는 배필이라 라는 창조의 목적을 받았지만 더 이상 남자를 돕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땅은 사람을 위하여 소산을 내지 않고 저주를 받아 엉경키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었습니까? 바로 죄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죄는 궁수가 과녁을 맞히지 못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또한 배가 목적 없이 항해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창조의 목적을 잃어버렸다면 그 모든 것은 바로 죄입니다. 그러나 은혜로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무너져버린 이 창조의 세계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회복하시기를 작정하셨습니다. 오늘 창세기 삼 장을 보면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죄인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죄에 따른 저주와 형벌이 선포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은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 삼 장을 통해 죄의 특징, 죄의 심판, 그리고 창세기 삼 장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죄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죄는 우리를 비겁하게 만듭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먹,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죄인과 의인의 공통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아니, 모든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죄인은 이것에 관심이 없거나 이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이것을 은혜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은 분명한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아담과 여자를 자신 앞으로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 아담은 그렇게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아니, 아름답다라고 말하기도커녕 비겁합니다. 그리고 아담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여자 때문에 제가 그 열매를 먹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하는 아담이 여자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알게 하는 열매의 과실을 먹었습니다. 왜 이 여자는 이 열매를 먹었습니까? 여자는 선과 악을 분별하는 열매를 처음 보았을 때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구나. 그들은 먹음직, 먹음직한 것을 먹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보암직한 것을 먹을 때에 그들은 자신의 수치가 보였고 자신들을 지혜롭게 해줄 것 같은 열매를 먹으니 고작 무화과 나무의 잎으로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가릴 뿐이었습니다. 죄를 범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범한 사람에게는 자신의 수치를 가릴 지혜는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그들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다시피 어떠한 피조물도 하나님 앞에 숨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구절의 말씀을 보니 범죄한 아담은 하나님 앞에 숨어버립니다. 죄의 가장, 가장 큰 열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게 합니다. 죄는 이렇게 하나님과 거리를 두게 하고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듭니다. 뱀이 여자를 깰 때를 보면 이 모든 과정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뱀은 여자로부터 하나님과 거리를 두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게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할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창세기 이 장과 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을 한번 쭉 바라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입니다. 창세기 이 장에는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 고유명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뱀이 여자를 깰 때만큼은 하나님 보통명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이것이 더욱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히브리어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을 야웨 엘로힘이라고 기록하고 하나님을 다만 엘로힘으로만 기록합니다.
야훼 엘로힘은 아담과 함께 안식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말합니다. 아담을 사랑하시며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좋게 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과 관계를 맺는 분입니다. 그러나 엘로힘은 피조물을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만을 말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을 묘사하는데 전부 다 엘로힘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과 피조물과의 관계를 말하기보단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행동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뱀은 여자에게 하나님을 피조물과 관계성이 없는 엘로힘, 엘로힘으로 부르고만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떼어놓고 있는 것이 보이십니까? 여자가 하나님을 야훼 엘로힘으로 부르지 아니하고 엘로힘으로 부르자, 즉 하나님과 관계가 없게 되자 그녀는 뱀의 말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즉 하나님을 오해하기 시작했고 하나님 앞에서 숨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은혜로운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관계 맺은 것을, 또한 여자와 관계 맺은 것을 잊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찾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을 죽이지 않고 버리지 않으시며 그들을 찾아 왜 이렇게 행동했는지 물어봅니다. 그러나 아담과 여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 지은 것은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것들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 남자와 여자가 죄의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 것이 보이십니까? 죄는 이렇게 우리를 비겁하게 만듭니다. 자신의 행위를 옳다고 생각하여 자신이 틀린 것이 없다고 말하는 것이 바로 죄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그 죄인을 불러 하나님 앞에 세우지만 죄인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변호하고 자기를 주장하며 다만 남 탓을 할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 죄를 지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둘째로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십니다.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멘.
죄를 지은 피조물들은 저주와 형벌을 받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읽어보면 죄의 저주를 받는 대상과 죄의 형벌을 받는 대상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주는 짐승과 땅이 받고 형벌은 사람이 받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여자를 저주하지 않으십니다. 뱀은 흙을 먹으며 모든 짐승들보다도 저주를 받아 종신토록 배로 다니게 되었고, 땅은 저주를 받아 소산을 내지 못하고 엉겅퀴를 내게 되었습니다. 창조의 목적, 창조의 질서, 창조의 모습이 모두 다 깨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람에게는 다음과 같은 형벌을 내리십니다. 여자는 해산의 고통과 남편의 다스림을 받게 되고, 남자는 평생에 땀을 흘려야 먹을 수 있고 결국 흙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사람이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은 이제 아담의 삶은 죽음을 향하여 걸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뱀은 열매를 먹으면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이 열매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이었습니다. 이제 사람은 다만 삶의 시간을 연명할 뿐 결국 그들은 시한부 인생으로 죽음을 기다리며, 아니 죽음을 향해 가며 살아갑니다. 로마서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이것이 죄의 결망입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죄를 결코 좋게 좋게 생각하시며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죄에 따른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느 날 저는 한 청년의 에스엔에스를 보다가 한 드라마를 알게 되었습니다. 소년 심판이라는 드라마인데 미성년자와 촉법소년을 다루는 드라마였습니다. 여기서 촉법소년은 만 십이 세 이하의 소녀들을 말합니다. 소년, 소녀들을 말합니다. 이 촉법소년들은 아직 자신의 삶을 책임질 수 없다고 판단하여 죄의 형벌을 작게 받게 됩니다. 드라마에 나오는 여 재판관이 있는데 이것을 악용하는 미성년자와 촉법소년을 싫어하며 죄의 형벌을 제대로 주려고 합니다. 드라마에 나오는 촉법소년들의 모습을 보면 그들은 죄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법정에서 실실 웃으면서 재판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재판관님, 나는 촉법소년입니다. 교도소 안 가죠? 빨리 이 법정을 끝내주세요.
이러한 아이의 모습을 보고 여재판관은 그 소년에게 법의 무서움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재판합니다. 그렇게 촉법소년에 관한 법안들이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없는 것을 알게 되자 그 소년은 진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모든 것을 자백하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그 여재판관들과 일하는 사람들이 여재판관을 무서워하게 되는데 그 사람들에게 재판관은 이렇게 말합니다. 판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죄를 뉘우치려면 형벌의 무서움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재판하는 것은 그 아이의 삶을 끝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를 주기 위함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아담과 여자에게 죄의 형벌, 죄의 무서움을 알게 하십니다. 죄의 형벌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고 죄의 무서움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애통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무서움과 죄의 형벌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창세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심판과 저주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하나님 앞에선 죄인의 입에서 갑자기 이러한 고백이 터져 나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심판을 듣고 갑자기 아담이 이러한 고백을 한다는 것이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제 아담은 하나님 앞에서 핑계대지 않고 여자의 이름을 하와라고 다시 말해줍니다. 하와, 그녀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됩니다. 이 구절을 깊게 바라보면 생명이 계속 계속 지속되고 있는 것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하와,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입니다. 즉 하와를 통하여 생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록 아담은 죄의 형벌을 받은 죄인이지만 자신을 저주하지 않으시고 죽음 가운데서 생명을 허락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하와를 통하여 찬양하는 것입니다. 죄의 무서움을 알고 죄의 형벌을 깨닫는 자의 찬양을 들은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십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느니라. 아멘. 그들에게 가죽옷이 없으면 그들의 수치가 나타나기 때문에 평생에 자신의 수치를 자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가죽옷을 입은 자는 그 수치를 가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가죽옷을 입으셨습니까? 선과 악을 분별하는 열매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전부 정녕 죽게 되었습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죽지 않는다 라고 유혹하지만 우리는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살아있는 것 같으나 우리 인생은 죽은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나 은혜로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짐승과 땅을 저주할지언정 그분의 형상과 그분의 모양대로 창조된 사람을 저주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성경은 우리가 모두 죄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비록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우리 때문에 깨어졌을지라도 우리를 저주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불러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죄의 무서움과 죄의 형벌을 깊이 깨달으시며 우리의 교만, 우리의 자기 변호, 우리의 남탓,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은 깨부십니다. 이 산산조각이 난 죄인에게 하나님은 생명을 허락하시며 하나님의 가죽옷을 입히십니다. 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루시는지 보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겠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십니까? 본회퍼는 그의 논문 창조의 타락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화염검으로 둘러싼 생명나무를 결국 우리에게 허락하셨다. 십자가의 기둥이 생명나무의 기둥이요, 거기에 달리신 그리스도께서 생명나무의 열매다. 예수님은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라고 말씀하신다. 하나님은 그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믿고 영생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임마누엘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남은 하루 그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안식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께 찬양 한 곡 올려드리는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무너뜨린 우리를 저주하지 않으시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하여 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찬, 창조의 질서를 삶으로 실천하여 회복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는 상대방을 공감하고 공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라는 결단을 이어갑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상대방을 공감하며 살아가는 임마누엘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을 더욱더 건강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 또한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